자, 오늘은 공룡 포켓몬 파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공룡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써보죠. 일단 늑골라. 음... 음? 일단 눈 퍼트리기 어때? 나이트 버스트? 아! 그렇다면 이 녀석은? 오로라 베일사 베리기. 역시 안 치길 잘했어. 킹스트 버스트. 효과 안 좋겠죠? 왜 와이? 조로아크니까. <laughs> 나이트 버스트 상당히 귀여워요. 어, 이걸 버텨? 들어가라. 어? 허허. 레시람. 다이맥스라? 좋았어. 이거 이거 용대 공룡의 대결이 됐구만. 예? 다이제트요? 여기서 프테라가 여기서 또 다이제트를 씁니다, 상대가. 그리고 기띠 의식 상당히 귀여워요. 그리고 순풍을 깐다면? 어? 그리고 스톤 샤워를 쓴다면? 람깐만? 아, 이런. 아니, 이, 이러면 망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기머띠가 터진다면? 이렇게 말이죠. 에헤헤, 망했땅. 아니, 이거 내가 좋아. 날 믿어봐. 날 믿는 널 믿어. 내 다이록은 하늘을 뚫는 다이록이니까. 간다. 따다다단 따다다단. 아직 순풍 남아있고 아직 모른다. 아, 그렇지! 체력 구로 버텼는데 왜? 짜증나. 와, 이걸 이겨. 바다가 자만을 안하고 다이어스를 썼다면? 이 병 같은 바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공룡 좋아하시나요? 자, 오늘은 공룡 포켓몬 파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엘풍? 코튼가드라고? 근데 이를 어쩌지? 나 특수형인데. 아, 추성 개 짜증나네. 이래서 엘풍이 짜증나. 결국은 이렇게 오잖아. 결국 일 인분이 된다니까. 자, 여기서 킹무킹은 살릴게요. 그냥 파치래곤 던지겠습니다. 어? 유턴? 람깐만요? 고릴타? <laughs> 별거 없니? 맛이 어때? 나! 강림! 아, 대충 알았다, 너의 레벨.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그럼 이만. 넌 이미 죽어있다. 도로와, 도로와. 헐? 망했. 버티기 써 버리기. 버티기 써 버리기. 어? 아니, 다이웜은 선 넘은 거 아니야? 여기서 다이웜을 쓴 이유는 내가 특수형이라는 걸 알고 있죠, 상대도. 아, 상대 머리 좋은데? 너 머리 좋다? 어, 다시 복구. 용의 파동! 고개가 터졌기 때문에 제가 더 빠릅니다. 이것이 고개의 힘. 하! 가자! 다이월차 버리기. 귀여워요? 뭐라고, 늦어져서 다음 공격에 죽지 않냐고요? 그럼 다맥하면 어때요? 이러면 버티잖아요. 쉽다 쉬워.
이겼다! 바다! 우승! 다음.